오늘 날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어디 가고 있죠?
지금 이제 인천공항을 가고 있습니다.
싸오 40불이대. 그 라바로도.
오, 아!
에.
君とのラブストーリー、それは予想通り、いざ始まれば一人芝居だ。ずっとそばにいたって結局ただの観客だ。
그 이후에 불법
感情のないI'm sorry、それはいつも通り慣れてしまえば
보이니까 사실
기본이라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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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야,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이거 썸네일이다. 이거 무조건 썸네일이다.
무조건 사야 돼.
기념으로 하나 사는 건 나쁘지 않.
いいねチャンネル 登録。
안 쓰고 라이브 해야지.
もっと違う性格でもっと違う価値観で
이번에 일본에서 손님분들이 오셨잖아요.
네.
어떤 분들이신가요?
생산 OEM을 주로 하시는 오토상, 우동이 유명한 카가와현 타카마츠에서 바지 봉제 공장을 하시는 카와니시상. 아무래도 예, 힘들죠. <laughs> 힘들죠라고 말하면 안 되지만 힘들어요. 예.
어쨌든 똑같은 말을 두 번 하시는 셈이잖아요.
그렇죠. 똑같은 말도 두 번 하고 다들 저한테 이제 저를 이제 일본어를 되게 잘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만은 저라고 해서 이제 다 모든 그 뭐지 업계 용어 이런 걸 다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전달을 잘 드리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좀 정신적으로 좀 많이 피곤했습니다. <laughs>
중간중간 내정지 오셨었잖아요.
예, 내정지 좀 자주 왔습니다.
세봉이 형이 뭐 물어보면은
세봉님은 좀 다른 의미로 내정지. <laughs> 예, 예. 사실 일본의 apparel 시장이 이제 익을 대로 무르익어가지고 그들은 뭐 이제 편집샵이라는 개념이 40년 전부터 있던 나라의 분들이다 보니까 소위 말해서 좀 재미가 없다. 어느 정도 이제 공식이 있다 보니까 이런 프로젝트 자체가 이제 처음 하시는 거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활기를 되찾으신 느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코인 포켓이기 때문에.
소야 막 코인 포켓도 안 되지.
それでいく？
<laughs> 그걸 그렇게 Japanese
Japanese style, please.
いやいや、みんな
style.
<laughs>
の recommend でいい。
아 혹시 그냥 의도된 거면은 그러니까 편하게.
아, 의도된 거 아닌데.
자, 日本スタイル.
그냥 즐거우셨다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성의 없이 들릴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제 일단은 이제 저희 나오는 옷 자체가 패턴적으로 일본에서 그동안 이제 많이 통용되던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나?
다 돼. 다 돼.
그런 패턴이랑은 좀 달랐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재밌었고, 일단은 그 패턴의 그 양식 같은 것도 일본이랑 조금 다르고 이러니까. 근데 저희이기 때문에 재밌다고는 말씀하셨어요. 예. 조금 저도 좀 하면서 감동 먹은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좀 사양을 저희가 요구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공장에 연락해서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 거. 국내에서는 아이고야 무조건 안 된다 이렇게 되는데, 그 부분 이제 확인해서 되는지 되는 부분은 최대한 이제 해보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확실히 일본 apparel 브랜드들이 좋은 제품을 만드는 원동력이지 않냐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예. 솔직히 귀찮죠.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도. 근데 그분들도 막 돈을 바라보고 하신다기보다는 사실 일본 현역에서 계시는 분들도 위기의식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사고가 열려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건데, 옛날 같았으면 사실 일본에서도 커리어 오래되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꽉 막히신 분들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해주시고 같이 이제 서로 생존을 위해서 하는 프로젝트라는 사명을 가지고 하신다고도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희도 좋은 자극을 받고 오토상도 카와니상도 굉장히 좋은 자극을 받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예.
좀 모두에게 좀 좋은 자극이 되는 프로젝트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 금요일입니다. 아침 8시 정도 됐는데 여러분들한테 공개된 내용은 이제 궁극의 청바지 프로젝트지만 저희 내부적으로는 이게 우동 청바지 프로젝트기는 하거든요. 카가와현이 이제 사누키 현이었고 그 사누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누키 우동 있잖아요. 그걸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공장 미팅 출장 때 그 공장의 대표자분께서 데리고 갔던 그 우동집이 정말 맛있었거든요. 어쨌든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이제 네, 우동 데님이 됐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실 거예요. 도대체 왜 꼭 이렇게까지 해서 일본에서 생산을 해야 되느냐. 근데 저는 일단은 청바지를 왜 하게 됐는지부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어째서 이걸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하게 됐는지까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청바지를 하게 된 이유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청바지 정말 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옷을 좋아한 거의 모든 시절 동안 항상 청바지는 좀 마음속에 1순위였었던 그런 친구였고, 뭐 어떻게 보면 음악을 좋아했었고, 음악에 이제 특히나 락 장르를 좋아했는데 락 장르의 대부분의 락스타들은 청바지를 좋아합니다.
그렇지.
그러면서 청바지를 좋아하게 됐고요. 우리나라에서 저만큼 다양한 청바지를 입어보신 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반적으로 청바지 한 번에 꽂히게 되면은 하나만 파요. 옷가게를 한 데님만 파시는 분이 계시는가 하면 나는 디자인물이 좋아. 디젤, 디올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많잖아요. 또 일본에서 만들어진 브랜드들도 복각 베이스 말고도 좋은 데님 팬츠가 많습니다. 디자인물도 정말 깊이 있게 많이 입었었고, 레플리카 복각 베이스 제품들도 정말 깊이 있게 많이 입었어요. 왜냐면 저는 생로랑 데님도 정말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이런 이력을 가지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 이게 레플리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디자인 데님들에 조금 안 열려 있어요. 근데 반대로 디자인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레플리카에 안 열려 있어요. 왜냐면은 두 개가 서로 너무 추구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근데 요번에 이제 이 작업을 통해서 저는 두 개의 접점을 좀 만들고 싶은 생각이 되게 커요. 지금 이제 그 과거에 있었던 것들을 다 잘 조합해서 지금 필요한 디자인이 무엇인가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이걸 구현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면은 옛날 방식과 필요하다면은 요즘 방식들을 적절히 혼합해서 정말 60년대를 가장 완벽하게 재현했어요 이런 게 아니라 지난 100년 가까이 된 이 청바지의 역사 속에서 필요했었던 모든 디테일들을 제가 아는 한에서 그리고 우리가 아는 한에서 차용해서 필요한 것들만 적재적소에 넣어가지고 만들어지는 데님을 요번에 만들고 싶은 게 크고, 이거를 모두 다 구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공장이 이곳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일본에서 생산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는 현대적인 것들은 할 수 있을지언정 과거의 것들을 재현 못하는 게 너무 많아요. 워낙 요번에 작업할 때는 정말 모든 걸 다 때려박아서 작업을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미팅할 때도 계속 고개를 절레절레 하더라고.
아, 맞아요. 튼튼하게 만들면 되는 거라고 하면은 우리나라도 충분히 잘 만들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단순히 이제 튼튼한 바지를 원하는 게 아니라 감성을 가진 어떤 그 결과물을 원하는 거잖아요. 그 과정에서 이미 거의 청바지 생산만 6, 70년 넘게 했었던 일본의 어떤 그 아카이빙하고는 조금 아직은 비교하기에는 시기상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 완성도를 위해서, 다만 그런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사용하는 이 원단이랑 이런 것들의 모든 스펙에 비해서는 가격은 정말 합리적일 것이다. 네, 이거는 확실히 말할 수 있죠. 왜냐면 저도 사실 아직 판매가를 완벽하게 잡지는 않았는데 저는 동일 스펙 대비해서는 30, 40% 이상은 더 합리적으로 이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기대가 많이 되긴 합니다. 완성물 좀 보고 싶어요. 특히나 요번에 첫 샘플을 결국에는 이제 한국에서 딱 만들어서 원단의 어떤 one wash 했을 때 느낌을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하려고 했었었는데 그 핸들링 하시는 분이 일본에서 자기가 one washing을 하시겠다고 하시잖아요. 그걸 바탕으로 좀 그 느낌이 어떨지. 네.
어찌됐든 한국이랑 일본이랑 워싱 돌렸을 때 축률 자체가 많이 틀려지기 때문에 일본에서 돌리는 게 맞고,
네. 그쵸, 그쵸. 네. 이제 요번에 어쨌든 파라핀하고 얘기를 좀 나누면서 조금 더 슬릭앤이지 고유의 어떤 와이드하고 릴렉스한 느낌들과 파라핀이 원래 좋아하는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들의 중간을 찾다 보니까 사실 이도저도 아니게 될 것 같아서 차라리 두 가지 제품이 나오기로 하였습니다. 좀 아이비 스타일에 가까운 깔끔한 제품과 그 다음에 좀 더 와이드한 스타일의 원래 슬릭앤이지 고유의 정서를 좀 담고 있는 느낌들. 1차로 나올 거는 좀 아이비 스타일의 깔끔한 스타일이고, 그래서 실루엣이 요번에 봤던 패턴 실루엣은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는데 약간 미디나 허벅지, 허리 쪽에서 좀 편안함을 좀 주는?
어떻게 보면 1차 버전은 slick 버전이고 2차 버전은 이지 버전.
네, 맞아요. 그래서 되게 뭐랄까 그래가지고 좀 기대가 많이 되네요.